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우선 저희가 이천십구 년 펩시 콘서트와 이렇게 다시 한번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여러분, 오늘 날씨 굉장히 좀 추워졌죠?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자리를 꽉 채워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laughs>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즐기고 가세요. 아셨죠?
그리고 오늘 비도 조금 왔는데 비 오는 날은 역시 펩시인 것 같아요.
비 오면 또 습기가 많아서 눅눅하고 기분이 그렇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 딱 시원한 펩시를 마셔주면 아우 청량해가지고
와, 너무 기분이 지금 상상만 해도 너무 좋아요. 아, 한 모금 먹고 싶다.
호빵?
아니요, 펩시.
아,
아, 저, 아, 호빵이 펩시랑 잘 어울리잖아요.
제가, 제가 호빵이 먹고 싶어서.
네, 근데
또 추운 날씨라서 호빵이 먹고 싶을 수도 있어요.
네, 군고구마도 빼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맞아요. 찐만두 네. 이런 붕어빵 막 이런 게 먹고 싶어지는데 여러분 근데 또 그런 겨울 음식과 찰떡인 게 펩시잖아요.
맞아요.
와우.
여러분들은 지금 뭐 드시고 싶으세요? 어, 역시 펩, 펩시랑 펩시를 함께 먹어야지 맛있죠.
맞아요. 여자친구에게 버디가 있다면 겨울에는 펩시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가
그쵸, 여러분?
그리고 저희가 오늘 또 펩시 콘서트답게 여자친구가 오늘 펩시 룩이거든요. <laughs> 굉장히 저희 스타일리스트 팀께서 이 색깔을 조화를 굉장히 신경 쓰셨는데 좀 펩시 같나요, 저희? 네, 나머지 빨간색은 여러분들의 열정으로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너 대단하다.
아니, 왜 이렇게 멋있어? 방금 저거 봤는데 빨간색이 있어서
빨간
아, 펩시.
장미꽃인가?
뭐예요?
튤립이에요? 뭐예요?
응원봉인가 봐요.
아, 하트? 모양이 무슨 예쁘다.
예쁘네요.
보석 반지요? 하트, 하트, 하트. 아, 하트. 아, 어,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네요. 저희 저희 응원봉에도 여러 색깔이 있는데 파란색이 있거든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파란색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네, 버디들 파란색으로 켜줄까요?
그 돼요? 어, 하늘색인데? 너?
하늘색이.
아니, 아니다. 비슷하다.
어, 비슷해, 비슷해요.
어, 비슷하다.
비슷해, 비슷해. 괜찮네. 어, 똑같네요.
어, 우와, 저것도 색깔 변해요?
아, 아, 그러네요.
오, 하트들도 색깔이 변하네요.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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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됐어.
아, 근데 잠깐만. 너무 귀여운 게 팬분들께서 이제 바뀐 거 신기하니까 자랑스럽게 이것도 되고.
이거 봐라.
알겠습니다. 네, 네, 이제 저희가 이렇게 어, 아름다운 색깔이 이렇게 앞에 펼쳐져 있는데 이런 걸 보니까 또 빨리 달리고 싶어져요. 은하 씨.
뭘 달릴까요?
저희가 이번에 정말 지금부터 저희가 정말 제대로 달려볼 건데요. 시간을 먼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시간을 달려서랑 밤 들려드릴게요.